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Losing all my.
안녕하세요. 연두로드의 연두입니다. 오늘은 영통 우재초밥에 왔습니다. 우재초밥은 제 영상 최고 조회수 영상이기도 하고 이번에 리뉴얼을 했다고 하여 방문해보게 되었습니다. 위치는 영통역 아이파크 오피스텔 건물 그대로고요. 주차는 티맵 주차장 무료 이용 가능합니다. 전철은 수인분당선 영통역 이용 가능합니다. 리뉴얼을 했다고 하여 매장 전체적인 레이아웃이 변하진 않았지만 메뉴에는 큰 변화가 있었다고 하네요. A코스와 B코스를 합친 우재코스로 통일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자리에 앉으면 유자 샐러드가 먼저 세팅이 되는데요. 유자 샐러드는 저번 방문과 동일한 유자 샐러드가 제공이 됩니다. 적절한 유자의 향이 나면서 무난하게 입맛을 돋굴 수 있는 음식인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저번에도 전복죽이 제공이 되었는데요. 전복죽이라는 메뉴 자체는 그대로지만 이 메뉴 자체의 본질은 아주 많이 변했습니다. 저번에는 전복에 살이 조금 들어있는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정말 전복 게우소스를 먹는 느낌이 들 정도로 내장이 많이 들어있었는데요. 셰프님께서도 이 부분을 강조하시더라고요. 전복 내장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아주 맛있는 전복죽이었고 꾸덕한 크림 같은 질감의 죽이었습니다. 마치 리조또를 먹는 기분도 들었네요. 이제 스시 첫 점이 준비가 되는데요. 유자 껍질을 올려낸 광어입니다. 이번에는 광어의 식감이 조금 더 부드러워졌더라고요. 조금 더 숙성을 하신 건지 조금 숙성법이 달라지신 건지 광어의 식감은 지금이 더 낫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드러운 광어와 유자의 조화가 첫 시작으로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엔 제가 저번 방문에서도 아주 맛있게 먹었던 참다랑어 등살인데요. 참다랑어 등살은 산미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우재초밥의 참다랑어 등살은 산미가 조금은 강한 편입니다. 저는 산미가 있는 음식을 선호하진 않지만 우재초밥에서 먹는 참다랑어 등살만큼은 이 산미를 즐길 수 있는 정도의 맛이 나오더라고요. 이 산미의 매력에 대해 느낄 수 있는 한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내어주시는 이 장국도 저번 방문과 동일한 일반적인 평범한 장국이 제공이 되네요. 지금까지 느낀 점은 전복죽 말고는 큰 차이는 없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기존 메뉴들에는 큰 변화가 없지만 조금씩 재료를 보완하셨다는 느낌은 들더라고요. 다음은 겉에를 토치로 살짝 그을려서 내어주시는 생연어입니다. 이 생연어는 정말 회의 느낌 그 자체예요. 약간 타다끼 같은 느낌도 있지만 타다끼보다는 회에 가까운 느낌이었습니다.
이 생연어의 매력을 정말 극대화시키면서 기분 좋은 불향까지 있는 그런 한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새로 선보이시는 메뉴인 전복 술찜입니다. 이 전복 술찜을 스시로 내어주시는데요. 처음에 올려주셨을 때부터 기분 좋은 사케향이 돌았는데 약 4시간가량을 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아주 식감이 부드러웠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완벽한 전복 술찜을 와사비와 샤리와 곁들여 먹기보다는 게우 소스를 따로 만드셔서 샤리 말고 소스와 함께 제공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네요. 다음은 생새우 위에 우니를 올려서 내어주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 우니의 맛은 저번처럼 쿰쿰한 맛보다는 우니의 달콤한 향이 강조돼 있어 스시 초심자분들이 드시기 좋은 우니를 사용하신 것 같고, 생새우는 보다 더 통통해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빨에서 밀어내는 탄력이 조금 더 강해진 느낌입니다. 다음은 광어 지느러미죠. 엔가와입니다. 엔가와를 토치질을 해서 주시는데요. 엔가와는 기름기가 있는 부위인 만큼 토치질을 하면 기름기가 올라오는데 숙성된 엔가와에 토치질까지 더해지니 정말 저는 메로구이에 가까운 식감을 느꼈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메로구이처럼 느껴질 정도로 아주 부드러운 질감이었고요. 거기에 불질까지 더해져서 기름기가 올라오니 정말 크리미한 식감이라서 와사비를 많이 올려서 드셔도 맵지 않을 것 같은 맛이었네요. 소량의 트러플 소금으로 간까지 맞춰서 내어주십니다. 다음은 생강과 실파를 갈아 올린 고등어 초절임인데요. 이 고등어 초절임은 고등어의 향이 어쩔 수 없이 날 수밖에 없지만 생강과 실파가 그 향을 잡아주면서 아주 탄탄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거기에 약간 새콤한 맛이 나는 밥까지 함께하니 조화가 좋더라고요. 고등어의 풍미가 잘 살아있는 한 점이었습니다. 여러분, 말하면 뭐합니까? 저의 레전드 인생 메뉴죠. 메로조림입니다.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메로조림을 먹으러 우재초밥을 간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저는 평소에 메로구이, 메로조림 등 다양한 메로 요리를 많이 접해보았습니다. 다른 곳에서 접해보는 메로 요리를 먹어봐도 이 우재초밥의 메로조림을 이길 만한 곳은 없더라고요. 단품 피스로도 판매를 하는데 다음에는 술을 가져와서 메로조림만 실컷 먹어볼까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달달한 데리야끼 양념에 졸인 맛이고요. 거기에 부드럽고 기름기 가득한 메로의 살이 아주 풍미를 더해줍니다. 셰프님께서도 가장 좋은 부위를 사용하신다고 하네요. 바로 다음 메뉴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키조개 관자에 성게소 크림을 올리고 겉에를 불질을 해주는데요. 이 불질을 하면서 키조개 관자의 불맛도 입히면서 성게소 크림의 녹진한 향을 조금 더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토치질을 조금 오래 하면서 겉에가 타는 듯한 모습이 보여서 탄맛이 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탄맛은 나지 않고 오히려 더 녹진한 향이 나면서 저 노릇하게 익은 부분이 결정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깊은 향을 주더라고요. 이번에 리뉴얼을 거치면서 메로조림을 포함한 이런 메뉴들이 리뉴얼을 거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기존의 메인 메뉴들은 리뉴얼을 하지 않고 더 맛있게 보완을 하면서 좋은 방면으로 리뉴얼이 된 게 저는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번에도 우재초밥의 하이라이트 김치광어입니다. 이 김치광어는 김치광어라고 해서 약간 김치 특유의 새콤함이 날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우재초밥을 데려가는 모든 분들이 김치광어를 맛을 보고 의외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김치광어는 약간의 달달한 맛이 강조된 김치인데요. 약간 막김치에서 김치 특유의 유산균 발효향을 쫙 뺀 느낌입니다. 그냥 정말 깔끔한 절임 배추에 빨간색 달콤한 양념을 묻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그렇게 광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회 드실 때 백김치랑 드시는 맛 아시죠? 거기에 달콤한 양념이 추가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다음은 연어회와 계란말이, 박꼬지 등 여러가지 재료가 들어간 후토마키입니다. 후토마키는 평범한 후토마키지만 저는 이 박꼬지의 식감이 재밌더라고요. 처음에는 새우튀김과 계란의 고소함이 느껴지고 그 다음엔 연어의 고소함, 마지막에는 박꼬지의 꼬독꼬독한 식감으로 마무리가 되니 재밌는 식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스시 민물장어가 나옵니다. 이 민물장어를 쓰는 것 자체가 저는 정말 놀라웠어요. 왜냐면 제가 항상 초밥집을 다닐 때 25,000원짜리 특초밥을 먹어도 민물장어가 나오는 데는 많지 않았거든요. 대부분 바다장어를 주시는데 이 민물장어를 주시는 것도 놀라운데 이 민물장어를 정말 두껍게 주십니다. 가장 기대가 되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좋아하는 부위를 먹는 저의 찐 반응 한번 같이 보시죠. 다음은 계란말이입니다. 이것도 추가된 메뉴인데 특이하게 안에 마가 들어있다고 해요. 저는 마의 찐득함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마가 좀 꺼려졌었는데 막상 먹어보니 정말 촉촉한 계란말이고 마의 존재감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정말 마는 부드러움의 역할만 해주는 느낌이었어요. 다음은 마지막 음식으로 사누키 우동이 나옵니다. 이 우동은 동계 음식인데요. 여름에는 메밀면이 제공이 됩니다. 이번에 먹었던 사누키 우동은 사실 간에 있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저와 함께 방문한 지인은 좀 짜다고 느끼거나 아니면 자극적이라고 느낄 정도로 간이 셌다고 하는데요. 저 역시 약간 사누키 우동이 마무리 느낌보다는 간이 너무 강해서 여태 먹은 음식들이 잊혀질 정도로 간이 강하지 않았나 싶었어요. 마무리로는 매실차가 제공이 됩니다. 시원한 매실차를 내어주시는데요. 소화에 도움이 되는 맛있는 매실차였고요. 우재초밥에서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에 리뉴얼을 하면서 A코스와 B코스를 합쳐 35,000원으로 가격이 조정이 되었는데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 저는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리뉴얼한 지 얼마 안 돼요. 앞으로 조금 더 매장이 안정화가 된다면 정말 완벽한 스시 오마카세 맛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연두로드의 연두였습니다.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